이전 시간에 천간과 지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천간은 하늘을 뜻해서 하늘에는 보여지는 게 다죠. 숨긴 게 없습니다. 지지는 땅인데 땅에 숨겨진 게 많겠죠. 예를 들어 땅에 감자도 키울 수 있고 고구마도 키울 수 있고 이런 것처럼 숨겨진 기운을 지장간이라고 합니다. 지장간에는 지지, 자축, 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요게 이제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해당이 되고, 일월이면 일월에 숨겨진 간이 있어요. 숨겨진 간을 지장간이라고 하고요. 그럼 지장간에는 어떤 기운이 주로 들어있냐? 그걸 갖다 여기, 중기, 본기라고 해서, 여기는 뭐냐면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갑니다. 그러면 가을로 넘어가서 바로 막 찬바람 불고 하진 않겠죠? 가을이라고 해도 여름에 기운이 남아있는 걸 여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중기라는 것은 자가 삼합이 되면 신자진 합수가 됩니다. 그게 이제 숨어있는 기운, 본래의 기운이라고 합니다. 그걸 중기라고 하고, 지장간은 여기, 중기, 본기라고 숨어있는 기운들이 있습니다. 그 지장간을 살펴줘야 지 속에 뭐가 있느냐, 그게 어떤 오행이냐, 어떤 육치냐에 따라서 내용이 달라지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살펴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에는 임계가 있고 축에는 계신기라고 해서 전기가 물이고, 이렇게 해서 십이지간에 숨어있는 기운들이 들어있는데, 그게 이제 공부하시는 분들 보면 지장간을 그냥 보지 않는 분들이 계시는데, 관심이 있어서 조금 공부하신다 하면 천간부터 외우고, 그 다음에 지지 외우고, 그 다음에 지지에 숨어있는 기운, 아 얘가 무엇이 들어있는 거구나 하고 숨어있는 기운을 파악을 해보면 열두 개가 되니까 크게 어렵지는 않거든요. 사주를 보는데 훨씬 폭넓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초부터 육십갑자를 외우시면서 지장간을 같이 외워주시면 되는데, 그게 과거의 기운, 그가 본래 가지고 있는 기운, 현재의 기운, 이게 여기다, 중기다, 본기다, 요걸 파악해서 외워주시게 되면 훨씬 사주를 이해하는 폭이 넓어질 수 있다. 지난 계절에 남은 기운, 즉 겨울이 지나면 바로 봄이 오는 게 아니라 삼한사온이라는 그 기간이 있죠. 그 기간을 지나면서 봄이 오는데 이 지장간에도 그런 기운이 들어 있습니다. 그걸 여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합이 돼서 중기라고 해서 가진 성질, 그 다음에 본기라고 해서 본래 성질, 이 세 가지가 들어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월, 즉 십일월에는 임계, 큰 물하고 작은 물이 들어있고요. 임수계수가 들어있다. 축에는 계신기가 들어있습니다. 십이월인데 십일월에 여기가 계수물이고요. 축이 갖고 있는 그 기운이 금입니다. 금. 그래서 신금이 들어있고, 축이 토의 오행이기 때문에 그 본래 기운은 토입니다. 그래서 축에는 계신기가 들어있다. 일월에는 무병갑이라고 들어있습니다. 십이월의 기운이 무고 합이 되는 기운은 불입니다. 불. 그리고 목은 갑목이라고 해서 토하고 화하고 나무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묘월은 오로지 목의 기운입니다. 본래 기운이 갑이 들어있고요. 갑.
묘의 성질은 을목입니다. 삼월에는 진을계무, 이월의 본기가 을이죠. 을. 여기가 목이 들어있고 합이 되는 기운이 물입니다. 계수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진토는 토에 해당이 돼서 무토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삼월에는 을계무가 들어있다. 사월에는 무경병이 들어있습니다. 무경병. 삼월의 기운이 무토, 사유축 합이 돼서 금이 들어있고 본래 성질은 사화병이 들어있죠. 그래서 사무경병이 들어있습니다. 오월에는 정기라고 해서 사월에 여기가 정화고 숨어있는 기운은 토가 들어있습니다. 토. 그래서 오정기가 들어있다. 미월에는 미을정기라고 해서 미을정기, 여기가 을목이 들어있고 합이 돼서 불이 들어있고 또 본기는 토가 들어있다. 칠월은 신무임경이라고 해서 여기에 물이 들어있고 합이 돼서 물이 들어있고 본기는 신금. 팔월에는 유경신이라고 해서 여기가 경이고 본기가 금이 들어있습니다. 팔월도 금이 다 온전하게 들어있습니다. 구월에는 술신정무라고 해서 술신정무, 여기가 금이 들어있고 중기가 불이 들어있고 본기가 이제 술토가 들어있습니다. 해월은 시월이죠. 갑임이라고 해서 여기가 갑목이 들어있고 본기가 물이 들어있습니다. 숨어있는 기운을 전체적으로 파악을 해서 외워두시고 사주에 적응을 하시면 사주를 풀 때 훨씬 넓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쉽게 외우는 방법은 자임계, 축계신기, 인무병갑, 묘갑을, 진을계무, 사무경병, 오정기, 신무임경, 유경신, 해무각임 이런 식으로 외우면 한꺼번에 쭉 외워두고 참고로 이렇게 지장간에 대해서 공부를 해둠으로써 사주에 대한 이해의 폭을 좀 넓혔으면 좋겠습니다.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말미에 말씀 주신 것처럼 이거를 좀 더 면밀하게 잘 배우고 공부하고 숙지해둬야 이 사주명리에 대해서 더 깊게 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아유, 좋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대성티비를 구독해 주시고 사랑해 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